이 앞에 있는 건 뭐요? 너 누구야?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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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이히.
오늘 누군가가 합방을 왔는데 누구세요 당신?
저요?
예.
그린여쌤이요.
그린여잼 사실 유튜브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됨.
맞아요.
근데 구독자 10명 됐다고 합방하는
제발 봅니다. 그랜저 같죠.
아, 저는 저를 두 번 받겠습니다.
아이, 그럼 저는 배워받겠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저를 두 번 박으면은 사람이 죽었다는 뜻인데.
저 죽은 거예요.
예, 영정사진 편집으로. 아무튼 오늘 뭔가 흐느적흐느적거리는 게임을 찾았는데 둘 다 모바일이어가지고 움직이기가 쉽지 않음.
히히.
이싱아, 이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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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싱. B 눌러볼래요?
뭐요?
B요.
네. 네.
무언가에 닿게 되면 우린 이렇게 될 겁니다. 알았습니까?
예.
몇백 차이가 나는데 지금 몇백 배, 합방을 하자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거야.
이 녀석이, 아무튼 이제,
달려, 나무나무.
아, 가자!
예? 아이.
이거를 밟으면은 이렇게 돼요. 이히, 아! 이히. 이걸로 재밌는 거 할 수 있지. 내가 저번에 해봤거든. 이거 하면,
이히.
여기다 카메라 고정을 좀 해놓고, 간다. 아!
설마 저 놀고 있어.
간다. 간다! 아! 거의. 아. 그리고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일로 와봐.
예.
이거 한번 봐볼래? 자.
원더폭탄?
아.
나 막 터질 거라고 말 안 했잖아.
<laughs> 짜잔, 터집니다.
맛있죠.
그리고 우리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연습.
갑자기 연습은 왜요?
자, 봐봐. 이렇게 벽이 있지. 잠깐만. 벽을 잡아야 되는데, 벽을 잡아야 되는데. 에.
응? 응? 응?
헛!
으악!
뭐야, 그게? 뭐야, 어떻게 했어? 아, 이거 컴퓨터는 되는데, 여기선 안 돼.
이히.
아, 아. 사람 거를 올라. 이 사람이 만든 거 이용한다.
자, 자. 됐다, 됐다. 올라왔다.
나도 갈래.
됐다.
경찰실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는데 너 어딨어?
나가 집안을 다 부셔버리기 전에.
<laughs> 왜 아래 있어?
우리끼리 하는 얘긴데요, 뭐.
이게
그랜절, 그랜절, 그랜절 박습니다.
루마니랑 네?
아, 그랜절,
그만 박아요.
흉물을 만들지 마.
그랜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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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랜절. 오, 회전 회오리. 야!
흔들림 없이
다른 데로 가자, 우리.
경찰서에서 선배님 반갑고 좋았어요.
영어 밟아볼래? <laughs>
그래서 내가 한 명 있다고요?
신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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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어났네.
아우, 신발? 아이. 응?
뭐 하세요, 여기서? 이제, 이거 대포 안에 들어가 보실래요?
스타일의 질문에도 사적인 질문이었죠. 아, 이거 눈빛이 다 별로야.
저한테 쏠래요.
근데 너무 많이 변한 거 알아요? 다정했고 진짜? 포근했고. 아, 진짜?
이 상태로,
감정들도 절대
어?
이 내 화면을 보여주지.
아닌가요?
자, 봐라!
스트레스에 쓰러지게 되고
날아간다!
쏠려면
이경을 집에 데려다주다 이슈가 발생하기도 했죠.
나도 갈래.
어디 갔어? 어디가? 날아간다!
저승으로.
팀장이 인터뷰를 핑계로 술을 먹였다고 성폭행당한 따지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그리고 또 이 상태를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사실
고정이,
나 같이 가.
발전하겠지.
자, 발사!
그래서 이미지 타격 불가피합니다. 다음 주까지 해결 못하면 당장 피로될
어디 가는 거야?
으야.
어디 가는 거야?
하는 거야. 본인 결국엔 나지.
선물 다. 에이, 안녕.
그 자리 조금이라도 오래
아, <laughs>
안 돼!
사진을 찍은 이후에
간다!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착지! <laughs> 아, 왔어.
나 찾기.
자, 여기 있는 대포도 타면 됩니다.
이게 뭡니까?
자, 보세요.
몽미.
이거는 그냥 최대한 멀리 날아가라고 있는 거야.
수고해 꼬맹이.
간다! 날아가는 거 볼까, 여기서? 날아오는 거 보이나? 보인다! 아, 뭐야. 난 죽었는데. 난 죽었는데. 트램폴린 한번 타보실래요? 트램폴린. 이요. 저기요.
오, 재밌다.
뭐 하세요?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트램폴린 위에서 시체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하, 차, 아, 아,
이쪽으로 가시죠.
30더하기 숨겨되면 진짜
그랜저를 몇 번 박는 거야?
응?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와! 잠깐만요.
주택경비 4억 1,000만 원을 제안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 나 트램펄린 안에 들어갔어. 위에 뛰고 있어. 응.
무엇이요?
<laughs> 아, 이름을 말하면 안 되는데.